여러분, 집안에 소금 하나 꺼내서 지금 손에 한번 쥐어보세요. 이 작은 소금이 여러분의 불운과 막힌 기운, 새어나가는 돈의 흐름까지 빨아들이는 풍수 도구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 댓글에 부자 되겠습니다라고 적어두고 집중해 보세요. 대부분의 분들은 소금을 요리할 때만 사용합니다. 집안에 소금을 두는 풍수는 괜히 미신 같다고 넘기기도 하죠. 그런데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현관만 들어오면 이유 없이 기운이 축 처지는 느낌, 집안 공기가 늘 무겁고 답답한 느낌, 돈이 들어와도 금방 나가버리는 흐름, 괜히 불안하거나 잠이 편하지 않은 밤들. 이런 것들은 단순한 우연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심코 놓치고 있는 탁한 기운과 정체된 흐름이 집안 곳곳에 쌓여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오늘은 그 답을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소금 하나로 집안의 기운을 정화하고 재물운의 흐름을 살리는 전통 풍수 비법입니다. 돈도 거의 들지 않고 누구나 지금 바로 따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우리 조상들이 악기와 불운, 습기와 냄새를 막기 위해 오래전부터 사용해오던 지혜입니다. 여러분의 집도 단 십 분이면 밝고 가벼운 기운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소금을 자세히 들여다보신 적 있으신가요? 하얗고 작은 알갱이처럼 보이지만 풍수에서는 이것을 단순한 음식 재료로 보지 않았습니다. 소금은 바람과 햇빛, 바다의 기운을 오롯이 머금은 양기의 결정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예전 집안에서는 중요한 제사나 의식을 할 때 반드시 소금을 사용해 공간을 정화하고 잡기를 막았습니다. 단순히 미신이 아니라 자연에서 온 강한 기운을 통해 사람과 집이 안정되기를 바랐던 겁니다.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기의 흐름입니다. 이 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집에 들어갔을 때 느끼는 분위기, 편안함, 답답함 같은 감정으로 드러납니다. 소금은 이 기운 중에서도 특히 탁기를 빨아들이는 성질이 강하다고 보았습니다.
옛 기록을 보면 상인들이 장사를 시작하기 전 소금을 방의 모서리에 두고 하루를 지낸 뒤 다음 날 문을 열었다는 이야기도 남아 있습니다. 전날까지 남아있던 불운과 막힘을 소금이 빨아들이고 새로운 손님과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도록 길을 만든다고 본 겁니다. 현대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기가 무겁고 눅눅한 집, 이유 없이 지치는 집, 들어가면 숨이 턱 막히는 집들은 대부분 기가 정체되어 있습니다. 이런 곳에 소금을 두면 공간의 바닥에 깔린 무거운 기운을 끌어올려 정리하는 효과가 있다고 여겼습니다. 특히 구석이나 모서리처럼 가장 오래된 기운이 쌓이는 자리에서 그 힘이 강하게 나타난다고 믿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소금은 자연의 양기를 머금은 정화의 상징입니다. 둘째, 탁한 기운과 습기, 냄새를 빨아들이는 현실적 기능이 있습니다. 셋째, 집의 구석과 모서리에 정체되는 기운을 움직이게 해줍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만 알고 실제로 어디에 어떻게 두어야 효과가 있는지 제대로 실천하지 못합니다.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메모 준비해 두세요. 그렇다면 소금이 기운을 정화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풍수에서는 집도 하나의 생명체처럼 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집도 기운을 들이고 내보내는 호흡을 하는데 이 흐름이 막히면 사람이 답답함을 느끼고 일이 풀리지 않는다고 여겼습니다. 소금은 이 흐름을 부드럽게 열어주는 도구입니다. 마치 스펀지가 물기를 빨아들이듯 오래된 에너지를 흡수하는 상징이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소금을 오래 두면 뭉치거나 색이 탁해지는데 풍수에서는 이것을 공간의 나쁜 기운을 대신 받아낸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습기나 냄새 입자가 소금에 달라붙는 현실적인 이유도 있기 때문에 상징성과 실제 기능이 맞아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경조사 이후 손님이 많이 다녀간 후 큰일이 지나간 뒤 반드시 소금을 새로 갈았습니다. 사람의 감정과 기운이 남아 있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현관, 욕실, 침실처럼 기운이 예민한 공간에 소금을 두면 흐름이 안정되고 몸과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전통적 믿음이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소금을 실제로 어떻게 배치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유리컵이나 도자기 그릇, 작은 항아리 하나와 굵은 소금 또는 천일염을 준비하세요. 이 재질들은 기운을 방해하지 않는다고 보았고 굵은 소금은 탁기를 흡수하는 상징이 강합니다. 소금은 눈에 너무 띄지 않되 숨기지도 않는 자연스러운 자리에 둡니다. 구석, 모서리, 선반 위, 화분 옆이 좋습니다. 교체는 이 주에서 한 달 사이가 적당하지만 소금 상태를 보고 결정하세요. 사용한 소금은 절대 음식에 넣지 말고 바로 버리거나 배수구로 흘려보내세요. 현관은 집의 관문이기 때문에 신발장 위나 입구 구석에 소금을 두면 외부 잡기를 걸러내는 상징이 됩니다. 거실은 가족의 기운이 모이는 자리라 모서리나 소파 뒤에 두면 정화의 의미가 생깁니다. 침실은 머리맡이나 옷장 안쪽에 두어 불안감을 줄여주는 상징이 있고 욕실은 변기 뒤나 샤워부스 구석이 좋습니다. 주방은 소금물 청소가 효과적이고 쓰레기통 옆에 소금을 두면 재물 새는 기운을 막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배치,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관의 왼쪽 구석은 청룡방이라 밝은 기운이 들어오는 자리로 소금을 두면 흐름을 정리한다는 상징이 있습니다. 거실의 오른쪽 뒤 모서리는 기운이 가장 정체되는 자리라 소금을 두면 중심부 흐름이 안정됩니다. 침실에서는 발쪽 모서리가 가장 좋고 침대 밑은 금기입니다. 욕실에서는 변기 뒤와 세면대 왼쪽 구석이 좋고 주방은 소금물로 닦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창문과 베란다는 외부 기운이 들어오는 자리라 모서리에 소금을 두어 흐름을 걸러내는 상징이 됩니다.
이제 소금을 활용할 때 조심해야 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속 그릇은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소금을 너무 오래 방치하지 마시고 한 달을 넘기지 말며 사용한 소금은 다시 쓰지 마세요. 소금을 너무 많이 두는 것도 좋지 않고 아이와 반려동물이 닿지 않는 곳에 두어야 합니다. 청소를 반드시 함께 해야 흐름이 정리됩니다. 마음을 차분히 한 상태에서 소금을 두면 정화의 의식이 완성됩니다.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소금은 자연의 양기를 머금은 정화의 도구입니다. 둘째, 공간의 구석과 모서리에 쌓인 오래된 기운을 흡수해 집을 가볍게 만듭니다. 셋째, 공간별로 알맞은 자리에 소금을 두면 재물운, 건강운, 마음의 안정 등 다양한 흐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소금 풍수는 미신이 아니라 생활 속 지혜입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집의 분위기를 바꾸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현관과 침실부터 가볍게 시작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부자되겠습니다라고 적어두시면 기운이 더 오래 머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밝은 기운과 풍요가 함께하길 바랍니다.